안녕하세요. 어, Feelworld의 L1 브이원의 후속 작품인 L two Plus 제품이 어, 새롭게 출시가 되어서 어, 제품을 한번 좀 어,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 제품을 지금 구입해서 어, 가지고 있는 건 아니고요. 어, 제가 좀 이해하기 쉽게 이 제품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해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어, 이 제품의 컨셉은 어, Livepro L one에서 이 필드 모니터를 어, 추가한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필드 모니터에서 오 점 오 인치는 최소 인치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Feelworld가 원래 이런 그 필드 모니터를 전문적으로 만드는 회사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L two Plus에 들어가 있는 이 모니터도 실은 필드 모니터급에 해당되는 제품 스펙을 가지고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먼저 이 제품의 컨셉을 보면은 오 점 오 인치 터치 스크린이 들어가 있고요. 이건 필드 모니터의 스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여기에 multi camera operation인데 어, 이런 이제 카메라들이 있죠. 요런 이제 아이피 카메라들이 대부분 이제 네트워크 연결이 되어서 이제 조절을 할 수 있단 말이죠. 그거를 이 어, 스위처에서 바로 컨트롤 할 수 있는 어, 그런 어, 기능이 추가되었다 라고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건 어, L one 제품에서는 없는 어, 그런 기능이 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라이브 스트리밍 기능, 이거는 이제 같은 기능이고요. 그 다음에 어, 카메라 컨트롤러, 요거는 이제 같은 이제 카메라 컨트롤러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크로마키 기능은 이제 L one 브이원에서도 같이 지원이 되겠죠. 어, 여기 이제 피아이피 기능, 그 다음에 앱 컨트롤 기능, 그 다음에 오디오 embedded 기능은 이제 동일한 기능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차별화가 되는 거는 필드 모니터가 추가되었다 라는 것, 그 다음에 카메라 컨트롤이 가능해졌다 라는 것입니다. 모니터를 이제 쓰셔야 되는 상황에서는 이 필드 모니터가 포함이 된 어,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오히려 더 편의성이 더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 제가 필드 모니터랑 어, 이 Livepro L one을 같이 쓰고 있는데 어, 전원을 두 개를 또 챙겨야 되고 또 케이블을 연결해야 되고 이런 게 굉장히 번거롭습니다. 이 제품에 컴팩트화 되어서 설치가 되어져 있으면 아무래도 조금 더 편하겠죠.
변화된 게 하나 있다면 이건 이제 그 폼 팩터가 좀 달라진 건데, 이 T-bar의 위치가 어, 엘원은 어, 이게 가운데 있잖아요. 어, 가운데에 있어서 이게 좌우로 움직이는 건데 이게 좀 헷갈립니다. 어, 이게 이제 순서에 따라서 T-bar의 방향이 이 삼 번인데 오른쪽으로 돌려야 된다거나 뭐 이렇게 순서가 좀 꼬일 때가 있어요. 지금 이런 식으로 T-bar가 상하로 어, 올리고 내리고 하는 식으로 변경된 게 어, 개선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위아래로 T-bar를 움직이면 화면 전환이 되는 거죠. 어, 그리고 어, 여기 이제 메뉴 스위치, 이 스위치는 아마 function 기능일 텐데 이걸 누르면 이제 터치 스크린이 나와서 어, 바로 이제 터치를 하면 기능이 작동되는 이제 그런 것들이 좀 화면의 신속한 전환을 할 수 있는 조작감이 줄 거예요. 예전에는 이 스위치를 가지고 일일이 이걸 클릭하거나 어, 좌우로 돌려가면서 이 순서를 맞춰야 되니까 과정이 복잡하고 조심스러운데, 여기서 터치 스크린으로 하게 되면 어, 조금 더 직관적으로 원하는 기능을 바로 어, 이제 작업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겠죠. 어, 자, 여기 노브를 돌려서 이제 이 기능을 조절할 수도 있지만 이제 터치 스크린을 할 수도 있, 있을 거고요. 어, 이제 이 버튼을 누르면 바로 전환이 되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좀 이제 헷갈리는데 크로마키 기능하고 로고 기능이 이제 별도로 들어갔다는 거거든요. 근데 요거는 어, 이게 레이어가 좀 달라요. 그래서 이게 만일에 별도로 구현이 된다면 엘원보다 훨씬 좋은 기능이 들어간 겁니다. 어, 엘원은 그냥 크로마키가 들어간 거거든요. 근데 엘투는 거기에 로고가 오버레이 되는 거니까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어, 지금 이 화면에서는 이 사람이 있는 화면을 크로마키로 하고 배경을 밑에 까는 거죠. 그러니까 이 stock up이라고 하는 이 글자가 들어가 있는 거는 배경입니다. 그러면 이 크로마키 화면이 위에 있고 얘가 바닥에 있겠죠. 근데 이 로고는 어, 이 가장 최상위에서 항상 어, 나타나야 되니까 레이어가 어, 이 그림 배경이 되는 거, 그 다음에 크로마키 화면, 그 다음에 로고 화면, 이렇게 총 세 개의 화면이 있, 있어야 되는 거예요.
어, 그러면 제품 스펙이 굉장히 높아진 것이다 라고 어, 이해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은 상당히 예, 이제 뭐랄까요, 업그레이드가 상당히 많이 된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pan tilt 카메라 컨트롤인데 총 여덟 대의 카메라를 어, 조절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요때 이제 사용할 수 있는 거는 이, 어, 이 카메라들이 네트워크 카메라 컨트롤 프로토콜을 지원을 해줘야 되는데 그게 브이아이에스씨에이 프로토콜이라는 거고요. 이걸 통해서 총 여덟 대를 컨트롤 할 수가 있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여기에 보시면은 이제 좌우 로케이션을 움직일 수 있고 줌을 할 수가 있고요. 포커스를 또 조절할 수 있는, 어, 그냥 카메라에서 할 수 있는 건 다 할 수 있는 거죠. 어, 그리고 자, 이게 이제 라이브 스트리밍 이제 캡처보드 기능인데, 아, 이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 뭐냐면 이게 유에스비 C 타입이면 어땠을까? 아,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 요건 좀 아쉬운 생각이 좀 듭니다. 어, 이거는 이제 해상도 이야기고요. 육십 프레임일 거예요. 자, 천팔십 피에 육십 프레임이고요. 이거는 엘원하고 똑같은, 어, 그런 스펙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오디오 인풋 아웃풋에 대한 건데 이건 아마 똑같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자, 에이치디엠아이 아웃이 있는데, 어, 총 여섯 개의 이, 어, 프리뷰 화면 그리고 이제 피지엠 화면이 이제 나갈 수 있다. 이거는 이제, 어, 스위치 조작으로, 어, 컨트롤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발열에 대한 문제가 엘원에서 조금 이제 이야기가 됐었죠. 어, 그래서 빌트인 쿨러, 어, 아예 여기에다가 쿨러를 하나 이렇게 장착을 해놨습니다. 아마 이제 발열 문제는 해소가 되겠지만 혹시 쿨러가 들어가면 항상 이제 소음 문제가 발생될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은 한번 또 한번 체크를 해보면 좋을 것 같네요. 자, multi application one solution, 이게 무슨 뜻이냐면 디바이스 하나로 엘투 플러스라는 이 장비 하나로 어, 다 해결할 수 있다. 어, 이런 이제 의미인 것 같아요. 뭐 트랜지션 이런 거야 뭐 흔한 거고요. 어, 그리고 이제 피씨하고, 어, 폰 어플리케이션이 있는데 요거는 제가 좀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아이오에스, 네, 애플 기기 아이폰이나 아이패드에서도, 어, 이제 앱스토어에서, 어, 이 모바일 앱을 사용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건데, 이건 아마 L, 엘원 브이원도 마찬가지고 엘투 플러스도 이제 동일하게 사용할 수 있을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어, 전반적으로 업데이트가 상당히 많이 된 느낌이 들고요. 어, 엘원 브이원이 삼십삼만 팔천 원으로 판매가 되고 있고요. 어, 그리고 필드 모니터가 십오만 원이니까 아, 사십팔만 원 정도 되겠네요. 어, 보니까 여기 세일가가 오십만 원 정도가 다 나오네요. 예, 할인해서 오십만 원 정도면 어, 나쁘지 않은 그런 가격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필드 모니터를 쓰시는 분들은 어, 이렇게 통합된 엘투 플러스 버전을 사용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 같아 보입니다. 오늘은 Feelworld의 엘투 플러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어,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저는 또 다음에 좋은 내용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